라온 안녕. 인사해봐. <coughs> 아이고, <coughs> 인사. <coughs> 하고 싶은 말 없어? <coughs> 잠시만. 라온아. <coughs> 라온아, 여기 어디예요? 어, <coughs> 라온아, 여기 어디예요?
여기 밥 먹으러 왔습니다.
밥 먹으러 왔어요? 누구랑 왔을까요?
아빠랑요.
어?
아빠랑 왔어요.
아빠 뭐 먹어요?
아빠?
아빠 여기 먹네. 만두백반하고 돌솥 비빔밥. 라온이 이제 보여줄까?
어.
좀만 뒤로 가봐. 너무 얼굴이 가까이 있어. 좀만 뒤로 가봐봐. 해줄까 이제? 하나, 둘, 사랑해요 해줘야지.
사랑.
네.